안녕하십니까, 박헌미입니다. 자연으로 키우는 아이들. 우리 그 아이들에게 자연요법인 아로마테라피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고 창의력도 키우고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모체하고 처음에 분리되면서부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어리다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항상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다는 건 바로 스트레스가 시작되고 같이 경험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같이 하면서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우리 아이들에 대한 브랜딩을 어떻게 해주셔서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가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수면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수면에 좋은 오일, 그 다음에 아토피와 관련돼서 또한 또 복통으로 관련돼서 집중력과 창의력에 관련돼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가들은요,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불편할 때 있어요. 그럴 때는요, 캐모마일이나 라벤더 한 방울을 가지고 이렇게 배 마사지를 좀 해주시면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곧게 세워서 이렇게 안고 토닥토닥 해주시면 평안해집니다. 엄마 손이 약손이라는 거 아시지요? 감기가 오려고 할 때는 유칼립투스나 라벤더, 레몬을 발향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것을 이렇게 가슴에 마사지 해주시는 방법이 있는데 0.7% 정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50ml 정도의 7방울 정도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아이가 평안해지는데요. 거기에 라벤더, 유칼립투스, 레몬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가슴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저귀 발진이 났을 때요, 라벤더나 캐모마일을 한 방울 하셔서 50ml의 베이스 오일에다 희석하셔서 발라주시고 깨끗하게 청결하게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초등학생 이상 그 친구들이 공부를 할 때 좋은 오일은 라벤더, 로즈마리를 방 안에다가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가제에 2 곱하기 2 사이즈로 만드셔서 구석구석에 라벤더와 로즈마리를 1대1 비율로 하셔서 좀 구석구석 놔주시면 발향이 되면서 아이의 학습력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로즈마리는요, 아이의 창의력을 도와주는 것이라 바람직하고요. 라벤더는 엄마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하는 심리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두 가지 오일을 혼합하셔서 사용하시는 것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았을 때도 아이들한테 라벤더가 바람직하기도 한데요. 아이들에 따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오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오일로 아이들한테 스프레이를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고요. 또는 roll-on으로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다니시면서 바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요, 아토피에 시달릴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아토피는 라벤더와 티 트리를 사용하는데요. 연하게 하셔서 하시고 또 캐모마일도 함께 사용하시면 우리 아이들이 평안해집니다. 비율은요, 처음에는 좀 약하게 0.3% 정도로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0ml가 우리가 200방울이거든요. 그럼 거기에 0.3%면 6방울 정도의 오일이 들어가니까 그것을 각 2방울씩 하셔서 우리 아이한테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기정화에 도움이 되는, 그래서 공기가 깨끗해지고 환경적으로 학습에 도움이 되는 지원을 들어주는 레몬, 로즈마리, 파인도 권해드립니다. 75ml 정도의 두 방울, 두 방울씩 하셔서 스프레이로 뿌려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이것을 디퓨저 하시는 방법도 바람직합니다. 이외에도 frankincense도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오일입니다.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오일들을 한번 같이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도테라 코리아에서 나온 오일인데요. 키즈 컬렉션이라는 오일이 제 눈에 쏙 들어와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키즈 컬렉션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에 또 이렇게 6개의 오일이 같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각 컬러별로 돼 있어서 아주 예쁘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요. 향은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우리 감정 오일 아시죠? 감정 오일 emotion therapy 제가 말씀드린 것에 그 오일들과 같은 내용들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싱커라는 오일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싱커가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 집중력 오일인데요. 싱커라는 오일은 어떨 때 사용하는지 여기 사용 가이드가 있거든요.
네, 사용 가이드, 귀여운 이 플래시 카드는 키즈 컬렉션을 어떻게 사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간편 사용 가이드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커라는 오일이 있어요. 싱커라는 오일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싱커는요, 창의력과 집중력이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 성분, 뭐뭇이 들어있는지 구성 오일들이 있습니다. 베티버, 페퍼민트, 클레멘타인, 로즈메리, 코코넛 오일이 조화롭게 배합된 브랜드입니다. 집중이 필요할 때 혹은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아이들한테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네, 이것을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 귀 뒤에도 바르시고요. 목 뒤에도 바를 수 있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캐머라는 네, 휴식의 브랜드인데요. 보라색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보라색 보니까 라벤더가 들어가 있겠네요. 네, 잠자리에 들기 전 우리 아이들한테 잔잔하게 심호흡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요. 부드러운 나무향 냄새가 참 마음에 듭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휴식하고 사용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을 발바닥에 바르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휴식과 편안함, 이완이 필요할 때 손목, 뒷목, 발바닥에 발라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Stronger, 열정의 오일이에요. Stronger, 힘을 내고 나갈 때 우리 아이들이 사용하는 이 오일인데요. 레스케어라고 soothing 브랜드가 있습니다. 달리고 뛰고 나무향과 민트향, 교탕이 들어있습니다. 코파이바, 라벤더, 스피아민트, 산초 껍질, 코코넛 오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쁜 하루에 진정이 필요할 때 사용하는 오일입니다. 세상의 컨디션이 아닌 것 같을 때 기운을 북돋아주고요. 스스로 독려하기 위해 스트롱거의 활기찬 향을 느끼는 겁니다. 안정 브랜드입니다. 초록색에 예. 이렇게 잘 구성되어 있어서 그때그때 활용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오일입니다. 예, 안정 브랜드니까 여기 뭐 들어가 있을까요? 근데 magnolia, coriander, balsam fir, 아마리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서 호흡법을 좀 알려주시는 거 좋거든요. 그래서 호흡을 하실 때 하고 배로 빵빵하게 한 다음에 후 하고 내뱉게 도와주시면 우리 아이들한테 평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긴장과 불안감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주는 오일이고요. 평온하고 균형 잡힌 마음이 필요할 때 혹은 휴식과 차분함을 위해서 목, 손목, 발바닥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용기 브랜드예요. 브레이드라고 하는 용기 브랜드인데요. 이 브레이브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변화 또는 새로운 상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용기와 자신감이 필요할 때, 우리 아이들이 신학기에 필요하고 지금 코로나 같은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오일이지 않습니까? 이 6가지 오일로 우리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을 사용하시는 것은 손목, 손등, 뒷목, 발바닥인데요. 코로나19로 우리 아이들도 불편한 건 마찬가지거든요. 이때 우리가 코로나를 좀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것과 같이 가는 것, 어떤 상황이 지금 바뀌지 않는다면 즐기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코로나를 우리가 예방하기, 코로나로부터 내가 좀 건강하기 위해서 코로나 마스크도 잘 착용하셔야 되고요. 몸의 청결함도, 손에 자주 손을 씻는 것도 중요한 예방 방법입니다. 바람직한 예방 방법을 찾아서 아이도 하고 부모도 같이 할 때 아이들은 규칙이라는 걸 배워가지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좀 사용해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아주 재미있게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 좀 나누고 싶고요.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매달아 주시면 언제든지 떨어지지 않고 잘 재미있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아이를 위한 각별한 이런 선물, 추석 때 선물하기 바람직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매달고 다니면 참 행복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후각 시스템에 기억되는 변연계에 우리의 그 잠재의식이 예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이 건강한 힘으로 세상을 파이팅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 EQ가 높아지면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 그것이 EQ가 받쳐주는 힘입니다. 80%까지는 좌뇌가 당겨준다고 치고요. 100점 이상을 당기는 건 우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행복한 삶, 건강한 삶을 위해서 날마다 노력이 필요하고 행군하는 멋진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